주를 가까이 하게 하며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예야보니 돌베고 배우자 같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상에 가는 길 험하여도 냉면길 대단히 은혜로다. 천상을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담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쉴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십팔 장의 십이 절부터 이십 절입니다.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만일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으며 그 아흔아홉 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아흔아홉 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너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요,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그의 말하고 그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들도 목자의 심정으로 전도하고 또 복음을 전해야 되겠습니다. 목자의 심정으로. 길 잃은 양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가면 갈수록 길 잃은 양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그러죠? 예, 인도가 복음이 약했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돌아갈 영혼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어요. 그러나 주님은 우리가 그 길 잃은 양들이 다시 주님께로 이끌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자, 성도 여러분은 오늘 목자 심정으로 다가가야 됩니다. 십이 절에 십사 절에 보니까, 자, 너희 생각은 어떠하냐? 만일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그 아흔아홉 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하잖아요. 네. 우리에게는 선한 목자의 심정이 꼭 필요합니다. 선한 목자는 양을 숫자로 대하지 절대 않습니다. 목자에게 양 한 마리, 한 마리는 대체 불가능한 존재죠. 그러나 세상에서는 아주 유일무이신 소중한 자식과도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우리를 그러한 마음으로 품어주셨어요.
아멘.
우리도 종종 길 잃은 양처럼 주님께로부터 멀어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주님께 이미 수많은 양이 있지만 그럼에도 주님은 우리의 빈자리를 다른 누구로 채워주지 않다는 사실이에요. 주님은 오늘도 우리 길 잃은 양을 찾고 계십니다. 그 길 잃은 양들이 제자리로 돌아와서 회복되리라고 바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주님과 같은 마음으로 방황하는 성도가 돌아오도록 우리가 같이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성도 여러분은 방황하는 영혼에 대하여 목자의 심정을 잘 품어야 합니다. 자, 십오 절, 십팔 절에 보니까 성도 여러분은 진심으로 권면해야 한댔어요. 십오 절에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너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요. 방황하던 성도들 교회에 들어왔다고 해서 그의 영혼이 회복되었다고는 볼 수가 없습니다. 그가 진심으로 회개하고 주님께 돌이켜야 한다는 것이죠. 죄를 범한 형제에게 권고하라고 하시는 말씀은 그가 진실로 회개할 수 있도록 도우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꼭 도와줘야 돼요. 방황하는 형제를 돕는다 하면서 오히려 그 형제를 망치는 것은 아닌지도 우리가 또 다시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회개 없는 회심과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 없는 평안은 거짓입니다. 주님의 십자가가 욕되게 하고 스스로를 속이게 또 자기 기만에 불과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방황하는 성도가 정말로 진심으로 회개하고 믿음을 회복할 수 있도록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신 그 진심, 본심을 다해서 우리가 지혜롭게 권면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방황하는 성도에게 그 말씀에 입각한 권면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또 합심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십구 절에 보니까 자, 뭐 나왔죠? 진실로 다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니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속해 있느니라. 아멘.
우리는 길 잃은 영혼이 돌아오기를 간절하게 주님께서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그 한 마리의 양, 그 길을 잃은 영혼이 돌아오기를 간절하게 우리가 주님께 기도해야 돼요. 우리는 할 수 있는 건 기도밖에 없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기를 기뻐하고 계세요. 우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해서 무엇이든지 구하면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반드시 이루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길 잃은 영혼을 위해 두세 사람이 마음을 합해서 간절하게 기도할 때 주님이 더욱 강력하게 응답하시겠다는 약속이 있습니다. 자, 주님은 우리가 길 잃은 영혼을 위해서 기도할 때 매우 매우 기뻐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이 마음으로 드리는 기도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합해 기도할 때 성령께서 역사하신다고 했어요.
아멘.
거기에다가 간절하게 기도해서 그 길 잃은 영혼을 주님께로 우리가 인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길 잃은 영혼이 주님께 돌아오도록 하는 일은 그 어떤 일보다도 가치가 있습니다. 하늘의 상급이 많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길 잃은 영혼이 반드시 주님께로 돌아오도록 하는 일이 그보다 가치 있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간절한 합심기도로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가 일하시도록 해야 한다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여러분께서 각자의 맡고 있는 것도 있지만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께서 목자의 심정으로 간절한 기도를 드려서 주님이 역사하시도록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